한라봉은 일단 껍질이 좀 두껍죠?
예, 그렇죠.
한라봉은 대충 한 당도가 한 어느 정도 나오죠?
이거는 한라봉이에요, 한라봉.
어, 이것도 좋을 때는 한 십오 브릭스 나오거든요.
어우, 지금 다 안에 계셔가지고 안 보이시네.
야, 이거는 등급으로 따지면 이게 뭐라고 해? 등급 이런 거 뭐. 야, 보여 여러분?
한라봉은.
봐봐. 얼굴이 다 가려져.
야, 정말 크네요.
얼굴이 가려져 이렇게.
이거는 당도가 한 어느 정도,
어마어마하죠, 어마어마.
음.
에?
당도가 어느 정도 하죠?
어마어마.
이거는 조금 한 일월 달쯤에 수확하는 귤이라 가지고,
자, 여러분, 이거는 일월 달쯤에 수확하는 거예요. 그럼 지금 먹으면 사실 쉬어야 되는 게 맞죠?
예, 예, 쉬어야 돼요, 많이.
어? 쉬어야 되는 건데
산이 빠져야 돼요.
저도 하나 주세요.
하나도 안 신데? 아,
아, 여기는 완전 비가림이구나. 그쵸?
예, 여기 하우스 시설입니다.
아,
아,
한라봉은 하우스 시설도 있고 노지 시설도 있는데, 노지 시설 같은 경우에 신맛이 세요.
음.
아, 와, 너무 맛있다 진짜. 여보.